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뽕브라질의 라뮤예요.
안녕하세요, 줄리아.
안녕하세요, 뽕모세입니다.
오! 이민 사 년차 뼛속까지 한국인 라뮤, 이민 삼십이 년차 뇌까지 섹시한 줄리아, 뽕스럽고 싶은 이민 이십 년차 뽕모세. 그들이 만들어간다 색다른 토크쇼 먹방의 신세계, 뽕브라질 쇼.
네, 우리 댓글에 달무지개 어디 갔냐고 물어본 사람들 있지.
아, 꽤 많아요.
어, 진짜.
달무지개 달 날아갔어.
<laughs>
<laughs> 뭐 지금에서도 또 댓글 보니까 어 이런 채널 이제 알았냐고, 이제 알았다면서 너무 재밌다고, 정주행,
어,
재밌는 거 뻥 이러면서.
어, 정주행 중이라면서 막 이렇게 댓글 달아주는 사람도 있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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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보시다시피 여기 앞에 보시면 오늘 뭐 뭐가 이렇게 알록달록 뭐가 많어.
여기 앞에. 음.
그러니까 오늘은 저희가 슈퍼에 가서 몇 가지 좀 샀어요. 브라질에서 어, 많이 먹는, 보편적으로 먹는 과자 부스러기랑 그 다음에 마실 거 음료 조금씩 이렇게 몇 개 가져왔어요.
보편적으로 먹는 브라질 과자, 브라질 음료, 예, 예.
어, 혹시 브라질에 오실 기회가 되시면 어, 요런 거 하나씩 드셔보시면 또 괜찮겠죠?
Água de coco?
아과지 꼬꼬, 아과지 꼬꼬, 아과지 꼬꼬.
Água de coco.
처음 먹어본 사람들은 뭔 맛인지 뭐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어, 좀 그렇죠.
근데 이게 갈증 해소에는 너무 좋아. 이게 연
술 먹고 숙취해소할 때
숙취해소할 때도
숙취, 약이 필요 없어. 이거 숙취 해소인 거야.
끝나요. 너무 좋아.
베이컨,
베이컨스위트
베이컨 지투스.
맛있어. 애들 이거 옥수수 과자 펀당고스 옥수수 맛이 나.
음,
그래서 애들한테 왜, 왜 이거 이런 과자 별로 스낵 안 좋잖아, 건강에. 근데 요거는 그래도 옥수수로 만들었다 이래가지고 어, 엄마들이 엄마들이 애들한테 이거 잘 줘.
약간 치...
음.
아, 이거 그냥 튀긴 거 강냉이, 강냉이지?
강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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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냉이.
생긴 거는
야, 마, 많이 먹어.
어, 뭐야 이거?
짜, 짜, 이거 맛이.
아우, 먹는데 혈압이 상승하고 있어요.
음.
아까 저혈압이었거든.
아, 근데 나, 야, 근데 나 이거 못 먹겠다 이거.
나도 그냥 빨리 넘어가자.
야,
이 과라나인데 과라나가 그러니까 두 가지.
그냥 맥주인 줄 알았어.
응.
근데 이거 똑같은 과라나인데 메이커가 틀린 거야 그냥. 과라나 음료.
적었다 봐.
그래. 아우.
저 이투바이나 마카타.
아, 싸구려 그거?
맞아, 맞아.
그지?
음.
이투바이나 마카타.
이건 유명해요. 똥맛 난다고.
음, 또. <laughs>
브라질 게 이게 냄새가, 치즈 냄새가 더 센 것 같아. 더 세가지고 얘 말로
어, 녹이니까 약간 치즈 맛이 더 강해.
그래?
강해.
음. 세볼, 음.
이거는 이건 딱 알 수가 있어. 딱 양파링이야.
전에 내가 이거 한번 먹었었던 것 같아, 방송에서.
근데 써있는 것도 cebolito야.
어,
그러니까
Cebolitos.
양파.
저기 브라 포루 포르투갈 말로 cebola가 양파.
음.
그래서 cebolitos.
양파링에 비했을 때.
아, 짜.
음. 이 주스.
머피.
음.
모피라 그러냐? 머피라고.
무비.
약간 두, 두유가 섞인 거 아니야 이거?
소자. 소, 어, 소자.
소자. 콩.
야, soja, soja.
콩. 아, 소자.
발음이 너무 안 돼.
소자.
소자.
아니.
포르투갈어로 콩이 soja예요. Soja, soja. 어, 초코우유야, 초코우유, 초코우유인데 사십오.
와, 진짜 진해 근데. 초코 우유인데 우유가 거의 안 들은 것 같아.
배, 배.
음.
이건 이거 뻔하잖아. 모양 보면 다 알잖아.
야, 딱 이거는 완전 여기 사진도 있어.
딱 모양 보면 이거 새우깡보다 작아. 그치?
음. 이게 맛이 새우깡이랑 조금 비슷한데 새우 맛이 약간 새우깡보단 작은 것 같아.
먹고 싶어?
그러니까 대용량 노래방 새우깡 같은 느낌?
맞아.
어.
대용량 노래방 새우깡.
노래방 새우깡.
그다음에 <coughs> 이제 그 짭짤한 거 여기 말하는 salgadinho, salgadinho 중에서 마지막 오늘 어, Sensações. Sensações가
느낌적인.
말뜻은 그러니까 느낌, 느낌.
필, 필.
근데 이게 맛이 여러 가지야. 여러 가지인데 우리가 사온 오늘 사온 맛은 peito de peru, peru가 칠면조, 칠면조 가슴살.
음.
삶아.
이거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제일 맛, 이거 제일 맛있어. 괜찮, 이거 괜찮아, 이거 이거.
응.
강추, 강추.
포테이토 칩이랑 생긴 것도 비슷하고 식감도 비슷하고 맛은 조금 여기 약간 다른 그 진짜 맛이 있어요. 포테이토 칩에 빠진 살짝의 어떤 첨가된 맛.
다 이제 짭짤한 건 다 끝났고 이제 단 걸로 넘어가.
달달구리.
어, 새로 가자는데 요게 가로뚜스라고, 가로뚜라고 브라질에서 제일 오래되고 유명한 초콜릿 브랜드예요. 그래서 요거를 딱 열면 종류대로
어.
여러 가지.
요게 종류대로 이렇게 막 섞여와 있어요. 근데 브라질에서 좀 오래 전통이 있고, 그치?
전통 있는 초콜릿들이야 이게.
전통 있는 초콜릿들이야.
비즈.
비스, 비스.
요거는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좋아요.
근데 나는, 나는 이거 먹으면 한 통 다 까먹어.
브라질 처음 왔을 때부터.
자, 이제 가장 힘든 힘든 코스.
가장 힘든.
야, 이거는 이거는 진짜 이건
Paçoca.
이게
Paçoca?
paçoquita.
땅콩이, 땅콩으로 만든 과자인데 땅콩을 이렇게 뭐 갈아서 아마 이렇게 prensa 뭐 눌려서 이렇게 뭐
Paçoca.
눌러가지고 눌러가지고.
만든 거야. 근데
이게 먹기가 근데 진짜 힘들어. 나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 거의 완전 그 수준이야.
고구마 같아? 아, 진짜?
완전 그 수준. 근데 고구마 반대로 이건 살이 찐다는 거야.
이빨 같아.
<laughs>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진짜 브라질 전통
음.
이게 어 진짜 브라질 과자야.
과자. 진짜 브라질 전통 과자.
물 준비해라, 물 준비해. <laughs> 물 준비해라. 땅콩 찹을 갖다가 그냥 퍼서 먹는데 가루 같은 느낌이야.
음.
아사이를 한 잔 마시고.
엄마야?
아사이. 근데 요거는 아사이인데 뭐랑 뭐 딸기가 섞인 아사이.
음, 음.
요거는 바나나, 바나나가 섞인 아사이.
이건 바나나가 섞인 거야.
마셔봐.
아, 모랑본 썩은 맛 나는데?
야, 그러면 안 되지.
음, 음, 음. 누나 나, 날짜 잠깐 봐봐. <laughs> 어, 이거는 안 드시는 걸로.
자, 그러면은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혹시 브라질 오시게 되면 이런 주스를, 아사이 주스를 사실 때 섞인 건 사지 마세요, 그냥.
<laughs> 이건 어우. 어우, 어우.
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많이 먹어봤지?
아, 진짜 많이 먹었다.
응. 근데 뭐가 제일 맛있어? 과자 중에서?
음, 내 입맛에는
Sensação.
나는 요거 베이컨 맛.
아, sensação.
오, 베이컨.
들고 있어.
난 솔직히 이 센사성이 제일 맛있어. 내 입맛에는 어,
여기, 여기
오케이, 그럼 두 명.
내 입맛에는 이게 최고야.
그러면 제일 맛이 없었던 과자를 꼽는다면?
음.
예, 예, 예.
나도 나도.
아, 예.
예, 예, 예.
얘, 얘 진짜 얘는 이거는
아, 이거 못 먹겠어.
쓰레기야.
어, 이거 뭐.
자, 기타 제품 중에서 그래도 음,
기타 제품?
음.
음료를 제외한, 과자를 제외한
아, 음료를 제외한.
어.
제 아, 요렇게 있구나.
음.
아, 여기서 당연히 난 비스지.
그래도 비스, 음,
난 비스지.
나도 비스.
비스.
나도 비스지.
비스. 과라나 아닐까? 우리 브라질의 대표적인?
바나나.
나는 아과지코.
아과지 꼬꼬.
아쿠아지 코코?
나는 이 아, 이 모든 거에 최악.
어.
모든 거에 최악?
모든 거에 최악.
나, 나 얘.
난 땅콩.
나 얘.
난 얘, <laughs> 난 얘.
<laughs>
얘 최악이어서. 와, 이거
그러면 이거는 절대로 마시지 마시고.
이거 다른 데도 똥이야 이거.
메, 메이커, 메이커 좀 보여주세요, 메이커.
아, 이거 어, 이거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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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진짜 아우.
정확하게 보여줘. 이건 드실 때 조심하라고.
오늘은 일단 과자 부스러기, 그 다음에 브라질 음료, 초콜릿 요런 거 먹어봤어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도 브라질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가지고 뽕브라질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갑시다.
안녕.
짜오.
차오.